이번 영상에서는 코스모스 ATOM 그리고 셀레스티아 TIA 이 두 가지 코인으로 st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TOM 같은 경우는 이 생태계 안에서 새로 만들어지는 프로젝트가 airdrop을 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셀레스티아는 ATOM 말고도 이더리움이라든지 여러 다른 프로젝트들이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프로젝트 기반 코인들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화면에 보이는 이 웹사이트로 갑니다. 케플러라는 지갑인데요. 주소가 위에 나와 있죠. keplr.app. 영상 아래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 Keplr. PC에서도 할 수 있고요. 핸드폰에서도 가능한데 저는 PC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크롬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크롬. 그리고 Add to Chrome. 확장 프로그램 추가. Create a new wallet 누릅니다. Create new recovery phrase 이걸 누르시고요. 화면에 있는 이 복구 구절을 잘 받아 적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카피해서 붙이기. 여러분은 잘 적어 놓으셔야 돼요. Next. 단어가 맞는지 확인해 줘야 됩니다. 붙여놓습니다. 케플러 지갑 my 케플러 패스워드를 설정해 주고요. 확인. Next. 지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지갑을 사용할 체인을 고르게 되어 있는데요. 코스모스 허브, 그리고 셀레스티아, 인젝티브도 나중에 쓸 것 같아서 일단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Save. 마무리. 케플러 관리 페이지로 갑니다. wallet.keplr.app. 왼편에 코스모스 허브를 누릅니다. 아톰이 제로입니다. Deposit을 해야 되겠죠? Deposit. 이게 제 지갑 주소인데요. 이 주소로 아톰을 보내야 합니다. 이걸 복사하기. 그리고 개인 지갑이나 거래소 지갑에서 복사된 주소로 아톰을 보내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나 빗썸, 코인베이스 이런 데서도 가능하고요. 저는 업비트가 없기 때문에 맥스C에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거의 똑같습니다. 제 맥스C 지갑에서 아톰을 withdraw, 보내기를 누르면 됩니다. 아까 복사된 주소를 붙여넣기. 아톰. 메모는 필요 없습니다. No memo. 얼만큼 보낼까? 50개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톰이 10달러가 좀 안 되니까 500달러가 좀 안 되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100만 원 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Travel rule 때문에 제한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Submit. 인증 절차를 거쳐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 받고 보내기. 네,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 아톰을 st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ke 누르시고요. 코스모스 허브. 누구한테 위임을 할 건가 이걸 골라줘야 되는데 일단은 거래소는 패스입니다. 거래소는 제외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airdrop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수료가 낮은 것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수수료 낮은 것 중에 이런 거 1%짜리 스위스 staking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stake. 자, 얼만큼 staking을 할 건가? 다 하는 게 아니고 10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0개만. 10개 stake. Approve. 자, 제가 아톰이 50개 가까이 있었는데 그걸 다 staking하지 않고 10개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얍삽한 방법인데요. Airdrop을 하는 경우 이 물량에 비례해서 주는 경우가 있고 한 개를 staking하든 100개를 staking하든 똑같은 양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갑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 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50개를 한 군데 몰아서 staking하는 게 아니고 지갑을 5개를 만든 다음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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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렇게 나눠서 staking을 하면 5배를 받을 수가 있겠죠. 아, 얍삽하다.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C에서는 위에 이 버튼을 누르고 케플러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371달러 줄었습니다. staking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user 버튼을 누르신 다음 Add Wallet, Create New Wallet, 복구 구조를 만듭니다. 자, 알았어요. 카피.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보안보다는 속도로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Next. 붙여놨고 첫 번째 단어 복사해서 붙여놓고 12번째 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건 my Kepler 2 이렇게 next. 짜잔. 이것도 역시 코스모스 허브 셀레스티아 인젝티브 3개 고르고 save. 다 됐습니다. 자, 새로 만든 지갑이 골라져 있죠. 이 안에는 아톰이 제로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케플러 지갑을 또 만듭니다.
카피해서 붙여놓고 next, my Keplr 3 코스모스 셀레스티아 인젝티브 save. 역시 세 번째 지갑이 골라져 있죠. 똑같은 방법으로 또 자, 이렇게 5개 지갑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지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고 케플러, 여기서 두 번째 지갑을 고르고요. 자, 두 번째 지갑 골라졌죠? 아까처럼 관리창에서 할 수도 있고 이 조그만 지갑 자체에서 deposit이 가능합니다. 카피. 자, 제 아톰은 지갑 넘버 1에 다 들어있죠? 그러면 다시 지갑 넘버 1으로 갑니다. 지갑 넘버 1을 고른 다음에 여기서 send 아톰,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놓고요. 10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Next, approve. 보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지갑 넘버 3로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지갑 넘버 3를 고른 다음에 deposit 주소, 코스모스 허브 복사하기, 그리고 지갑 넘버 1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내기, 아톰을 아까 복사한 주소로 붙여넣기, 또 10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approve 보냈습니다. 줄었죠? 다음 지갑 넘버 4, 지갑 넘버 2로 가서 10개의 아톰이 들어있죠? 이걸 staking을 해야 합니다. Stake, 코스모스 허브를 누른 다음 어디에 staking을 할 건가 쭉 내려가서 아까 그 친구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 staking, Stake, max, 전체 다. 가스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다 staking을 하면 안 되고 9.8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ke, approve 됐습니다. 자, 다음 케플러, 다음 3번으로 가서 stake를 누르시고요.
네, 이렇게 코스모스 ATOM staking을 마쳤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셀레스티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을 누르시고 셀레스티아가 제로입니다. Deposit을 누른 다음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셀레스티아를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기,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로 간 다음 셀레스티아 출금하기. 오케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고 나오네요. 자, 주소를 붙여놓고 셀레스티아, 메모는 필요 없습니다. 개인 지갑이기 때문에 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기, 인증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87.78개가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꼭 100만원 미만으로 보내야지 문제가 안 생긴다. 안전하게 뭐 한 80만원 정도 선으로 한 두 번, 세 번 보내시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레스티아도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할 텐데요. 제가 지갑을 안 바꿨더니 지갑 넘버 5에 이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갑 넘버 5에서 1, 2, 3, 4 이렇게 나눠서 분산해서 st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 요 버튼을 누르시면 확장 프로그램이 나오죠. 이 중에서 케플러 지갑 넘버 1을 고르고 Deposit, 셀레스티아를 복사한다. 그리고 지갑 넘버 5로 가서 보내기, TIA를 주소로 붙여넣습니다. 10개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Next, Approve. 갔습니다. 자, 다음 지갑 넘버 2로 보내야 됩니다. Deposit, 셀레스티아를 주소를 복사, 지갑 넘버 5로 가서 보내기, TIA, 지갑 주소를 복사, 붙여넣기, 10개를 또 보냅니다. Next, Approve. 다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sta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갑 넘버 1으로 가서 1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Stake. 제 지갑에 코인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걸 staking 할 거냐라고 묻습니다. 셀레스티아를 골라서 이걸 stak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이 거래소 지갑은 지나가고 그 다음에 수수료가 낮은 걸로 5% 미만짜리로, 다 높네. 그냥 5%로 상위 쪽에 있는 걸로, 거래소처럼 안 보이는 걸로 임퍼레이터 CO를 한번 골라볼게요. Stake.
Max를 누르면 가스비를 내야 된다니까 역시 9.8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9.8 stake approve 됐습니다. 그 다음 지갑 위에 누르시고 케플러 지갑 넘버 2 stake, 어떤 코인을 staking 할 거냐, 셀레스티아를 고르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쭉 내려가서 똑같은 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imperator.co. 이건 나중에 바꿀 수 있어요. 9.8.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갑 넘버 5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지갑에는 TIA가 좀 많습니다. 이걸 더 쪼개서 지갑을 더 만든 다음에 분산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이걸 한꺼번에 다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저는 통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프로젝트는 TIA가 한 개만 들어있어도 airdrop을 주는 그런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들은 한 개짜리 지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만들어서 airdrop을 많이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대략 100달러 안팎이면 웬만한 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지런하신 분들은 100달러짜리 여러 개, 그리고 한 개짜리를 여러 개 만드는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몇 주 전에 제가 코스모스 ATOM 그리고 셀레스티아 이 두 가지 코인으로 staking을 진행하겠다라는 공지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업비트에는 셀레스티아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가진 아톰으로 셀레스티와 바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케플러 지갑입니다. 지갑 넘버 2에 제가 10개의 아톰을 집어넣습니다. 이 아톰을 셀레스티아의 TIA와 바꿔야 되는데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기반의 대표 탈중앙화 거래소는 오스모시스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위에 주소가 나와 있죠. 영상 아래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갑을 연결합니다. 지갑, 케플러. 그럼 오른쪽에 허락하겠느냐라는 창이 나올 텐데 approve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벌써 허락을 했기 때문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지갑이 연결되면 왼쪽에 에셋을 누릅니다. 저는 벌써 코인이 들어있는데 여러분들은 제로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아톰을 deposit 누릅니다. 그러면 제 지갑에 있는 아톰을 오스모시스로 보내는 겁니다. 제 지갑에는 10개가 조금 넘게 아톰이 있는데요. 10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전체 보유량보다 살짝 밑으로 deposit ATOM. 그러면 허락하겠느냐? 수수료는 20원 정도 됩니다. Approve.
됐습니다. 코인이 들어왔죠. 그 다음 왼편에 swap, 바꾸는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톰과 요걸 누르시면 다른 코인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티아가 여기 나와 있는데 티아 말고도 다른 코인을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죠. 이더리움도 있고 BNB, 매틱, 아발란체 등등 체인링크까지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과 바꿀 수 있다. 티아를 고르겠습니다. 몇 개를 바꿀 거냐? 10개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 살짝 아래 10개를 고르고 수수료가 한 500원 정도 swap. 그러면 approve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보면 티아가 들어있죠. withdraw. 오스모시스에서 셀레스티아로 보내는 겁니다. 정확히는 오스모시스 기반의 셀레스티아에서 제 지갑 안에 들어있던 옛날에 그 오리지널 셀레스티아로 보낸다. 일단은 approve를 누르고 이걸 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붙여넣기. 여기 수수료가 나오죠. 10원 정도 아톰이 골라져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다른 코인으로도 수수료 지불이 가능합니다. 오스모, 아톰, 티아 이 중에 아무거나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지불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톰을 그냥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Approve. 네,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면 제 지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ns, 셀레스티아. 셀레스티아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똑같이 stake 누르신 다음에 stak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너스로 제가 오스모시스의 아톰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아톰을 다른 코인과 swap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인젝티브와 한번 swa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젝티브 몇 개를 swap할까? Max 전체 다 swap. Transaction fee는 오스모로. 여러분들은 아톰을 다 보내지 마시고 조금만 남겨놓은 다음에 그걸로 내시면 됩니다. Approve 됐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asset, 인젝티브가 들어있죠. Withdraw. 그러면 인젝티브와 연결이 돼서 지갑을 연결을 해줍니다. 17.72개 전체를 다 보냅니다. Approve. 네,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면 제 지갑으로 돌아가 보면 Chains, Injective, 인젝티브에 들어와 있죠? 이 인젝티브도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staking을 하면 되겠습니다.